여러분 안녕하세요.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. 오늘은 라이스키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얼마 전에 홈쇼핑 라이스키퍼가 금방 품절이 돼서 와, 9월 달에 라이스키퍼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 막 이랬었는데 리플렛에 더 실속 있는 라이스키퍼 프로모션이 해서요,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매일 먹는 끼니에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빠질 수 없는 게 밥이잖아요. 그래서 쌀과 잡곡은 정말 더 건강하고 맛있게 타파웨어 라이스키퍼에 보관하시면 정말 맛있고 건강한 그런 쌀을 드실 수 있어요. 그래서 보시면 10kg, 22kg짜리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. 먼저 슬림 라이스키퍼 10kg짜리는 정가 13만 3천원이고요. 멤버 할인 10% 해드리면 11만 9,700원이에요. 여기에 증정이 요 서 있는 이쁜 스탠딩 주걱 세트, 요게 지금 2만원인데 요거 증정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스마트 주니어 키퍼 5kg짜리 요거를 증정해 드립니다. 요거는 정가가 74,000원이에요. 그래서 74,000원짜리 요 2만원짜리 증정을 드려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혜택을 드리는데요. 홍국균미 요게 85,000원짜리거든요. 요거를 50% 할인 특가 해드립니다. 그래서 50% 할인해드리면 38,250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. 그리고 22kg짜리 라이스 키퍼를 구매를 하시면요. 22kg 라이스 키퍼는 26만 8천원이 정가예요. 멤버 할인하면 24만 1,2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요. 똑같이 스마트 주니어 키퍼 5kg짜리를 증정해 드리고요. 74,000원짜리 스마트 주니어 키퍼, 얘는 5kg예요. 잡곡도 넣으시고 시리얼, 그리고 애완견이나 애완묘 있는 분들은 여기다가 또 애기들 밥도 또 넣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 오래도록 놔둬도 눅눅해지지 않고 보관하기 너무 좋다고 그거 이제 애용하시는 분 있으시거든요. 그래서 주니어 키퍼 요거 5kg짜리 증정해 드리고요. 그리고 멀티 워시 볼, 저도 정말 잘 쓰는 멀티 워시 볼 25,000원짜리 증정해 드리고, 여기는 홍국균미 2022 홍국균미 85,000원짜리를 증정으로 드립니다. 그래서 정말 이렇게 또 보시면 더 실속 있고 금액은 더 저렴하게 10kg짜리, 22kg짜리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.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쌀을 아무데나 그냥 포대에다가 <laughs> 놓으시거나 다른 데다가 넣으시거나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정말 건강하고 맛있는 밥을 드시려면 타파웨어 라이스키퍼를 꼭 구매해 주세요.
홍국균미 2022는 많이 아시는 분도 있지만 또 생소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. 쉽게 얘기하면 얘가 빨간 쌀이에요. <laughs> 근데 이제 여기에 배양을 해서 효모가 들어가 있는 그런 쌀인데요. 모나콜린 K라는 성분이 정말 많이 함유되어 있는 특산미거든요. 이거를 일반 쌀에 10%에서 20% 정도 혼합해서 드시면요, 혈관 건강에 정말 좋은 혈관 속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행 개선하는 데 정말 도움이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약 같은 거, 그 다음에 건강식품 같은 거 잘 챙겨 드시기 힘드신 분들은 오히려 밥에다가 이렇게 조금씩 넣어서 먹으면 그냥 저절로 건강식품 드시는 거나 똑같은 거니까 정말 더 효과가 있고 온 식구들이 다 먹을 수 있는 거니까 정말 좋은 것 같거든요. 얘가 정가가 85,000원인데요. 멤버 할인하면 76,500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. 3개를 구매를 하시면 20% 할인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20% 할인 받으시면 25만 5천 원인데 할인 받아서 20만 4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. 멤버 할인 더 하시면 18만 3,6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6개를 구매를 하시면 20% 할인을 받고요. 주니어 키퍼 5kg짜리 하나를 증정을 받아요. 그래서 58만 4천 원인데 할인해서 40만 8천 원, 멤버 할인하면 36만 7,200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요거를 구매를 하셔서 밥에다가 쌀에다가 일반 쌀에다가 10%, 20% 이렇게 혼합해서 드시면 쌀 색깔도 이쁘고요. 밥 색깔도, 저는 밥 색깔이 그냥 하얀 거는 정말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색깔 있는 이 홍국균미를 같이 섞어서 드시면 건강하고 혈행 개선도 되고 맛있는 밥을 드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